유럽 최고 명문가 자제가 한국을 무시하며 던진 한마디가 전 세계를 뒤흔들었습니다. 왜 우리가 그런 분단 국가, 후진국에 가야 하나요? 북한 미사일이나 날아다니는 위험한 곳 말이에요. 하지만 인천공항에 발을 디딘 지 단 3분 만에 그의 입에서 나온 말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이게 정말 한국이에요. 우리 바르샤바보다 훨씬 발전했는데요. 17세 소년의 세계관을 송두리째 뒤바꾼 그 일주일. 도대체 한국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편견이 무너지고 감동이 시작된 놀라운 여정이 지금 시작됩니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마테우시 코발스키입니다. 폴란드 바르샤바의 명문가에서 태어나 자란 17살 고등학생이죠. 저는 제가 완벽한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저희 가문은 바르샤바 금융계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고, 제가 다니는 바르샤바 인터내셔널 아카데미는 폴란드 상위 0.1% 가정의 자녀들만 다니는 곳이었죠. 저희는 서구 문명의 중심인 유럽에서만 수학여행을 다녔고, 한국이라는 나라는 제 머릿속에 존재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운명의 날이 왔습니다. 3월 15일 야누시 교장 선생님께서 마이크를 잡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올해 졸업 수학여행 목적지는 대한민국 서울입니다. 그 순간 강당은 쥐 죽은 듯 조용해졌습니다. 300명의 학생들이 모두 얼어붙은 것 같았죠. 제 옆자리 야쿠비 팔을 쿡 찔렀습니다. 마테, 한국 말하는 거 맞지? 그 북한이랑 분단된. 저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파리 에펠탑 앞에서 인증샷을 찍을 줄 알았는데 갑자기 한국이라니요. 여기저기서 불만이 터져나왔습니다. 왜 갑자기 아시아예요? 한국에 가서 뭘 봐요? 위험하지 않나요? 북한 미사일이라도 날아다니면 어쩌려고요? 교장 선생님은 학생들을 진정시키려 애썼습니다. 여러분이 놀라는 건 이해해요. 하지만 한국은 이제 세계 경제 10위권에 드는 선진국입니다. K-팝과 한국 드라마로 전 세계 문화를 이끌고 있고요. 저는 속으로 코웃음을 쳤습니다. 그 화려하고 인위적인 음악이 뭐가 대단하다는 건가요? 베토벤이나 쇼팽과 비교할 수나 있나요? 집으로 돌아와 부모님께 소리쳤습니다. 아빠, 이번 수학여행이 한국이래요. 말도 안 돼요. 왜 우리가 그런 위험한 분단 국가에 가야 하죠? 파리나 로마처럼 배울 역사와 문화도 없잖아요. 아버지께서는 신문을 내려놓으셨습니다. 마테우시, 한국이 위험한 나라라고 생각하니? 요즘 삼성 갤럭시가 얼마나 잘 나가는지. 아니, 현대자동차도 유럽에서 베스트셀러야. 어머니께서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마테, 편견은 위험한 거야. 한국은 이미 문화 선진국이야. 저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사실 한국에 대해 제대로 아는 게 거의 없었으니까요. 인터넷에서 본 서울 시내 사진을 보며 코웃음을 쳤어요. 이런 건 포토샵으로 얼마든지 만들 수 있어. 실제로는 낙후된 곳일 거야. 결국 저는 체념하고 짐을 쌌습니다. 한국에서 뭘 보고 배우겠어? 그냥 시간 낭비일 뿐이야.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의 저는 정말 무지하고 오만했습니다. 결국 저는 체념하고 짐을 쌌습니다. 한국에서 뭘 보고 배우겠어? 그냥 시간 낭비일 뿐이야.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의 저는 정말 무지하고 오만했습니다. 출발 당일 아침 바르샤바 공항에는 들뜬 분위기 대신 우울함이 감돌았습니다. 야쿱이 속삭였습니다. 마테, 한국에서 위급 상황 생기면 어떡하지? 북한에서 미사일 쏘거나 하면. 저 역시 같은 걱정이 들었습니다. 유럽을 벗어나 본 적이 거의 없었으니까요. 카밀라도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내 인스타그램 친구들한테 뭐라고 설명하지? 한국 간다고 하면 다들 이상하게 볼 텐데. 선생님께서 마지막 브리핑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한국은 우리와 많이 다른 문화예요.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려고 노력해보세요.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다르다는 건 결국 우리보다 못하다는 뜻이겠지. 맛없는 음식에 불편한 생활을 일주일이나 견뎌야 하다니. 비행기에 올랐을 때도 기분은 마찬가지였습니다. 한국에서 무엇을 보게 될까? 아마 낙후된 거리, 시끄러운 사람들, 이상한 냄새 나는 음식들. 정말 지겨운 일주일이 될 것 같아. 비행기가 인천공항에 착륙할 때 창밖을 내려다보니 생각보다 큰 도시가 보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의심스러웠습니다. 공항 주변만 발전시켜 놓은 거겠지. 속을 들여다보면 다를 거야. 드디어 한국 땅에 발을 디딜 시간이 왔습니다. 과연 제가 상상했던 그런 곳일까요? 비행기에서 내려 공항 통로를 걸으며 저는 여전히 회의적이었어요. 하지만 입국장 문이 열리는 순간 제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이게 뭐야? 인천공항 로비는 제가 지금까지 본 어떤 공항보다 웅장했어요. 천장까지 뻗은 거대한 유리벽면, 우주선 같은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곳곳에서 반짝이는 디지털 안내판들. 야쿱이 입을 벌린 채 중얼거렸어요. 마테. 이거 우리 바르샤바 공항보다 훨씬 크고 멋있는데? 저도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정말 상상했던 것과 완전히 달랐거든요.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입국 심사대에서 저희를 맞이한 건 자동화 시스템이었어요. 여권을 스캔하고 지문을 찍는데 불과 30초면 끝이었습니다.
우와, 진짜 빠르다. 카밀라가 감탄했어요. 폴란드에서는 입국 심사만 10분은 걸리거든요. 그런데 진짜 충격은 수화물 찾는 곳에서 일어났어요. 저희가 아직 도착도 하기 전에 모든 가방이 이미 컨베이어 벨트 위에 정렬되어 있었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빨라? 야쿠비 놀라며 물었지만 아무도 답할 수 없었어요. 저희 모두 처음 겪는 일이었거든요. 공항 안을 걸어다니면서 더 많은 놀라움을 발견했어요. 안내 로봇이 돌아다니며 길을 알려주고 무료 와이파이는 물론이고 휴대폰 충전소까지 곳곳에 설치되어 있었어요. 카밀라가 화장실에 다녀와서는 완전히 흥분한 상태였어요. 야, 너희들 화장실 봤어? 변기가 자동으로 열리고 물도 저절로 나와. 심지어 음악까지 나온다고. 저도 직접 가서 확인해봤는데 정말 놀라웠어요. 스위스의 고급 호텔에서나 볼 법한 시설이 공항 공용 화장실에 설치되어 있었거든요. 그런데 진짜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어요. 야쿠비 휴대폰을 벤치에 놓고 화장실에 갔다 온 건데 30분이 지나도 그대로 있더라고요. 어, 내 폰이 그대로 있네. 야쿠비 신기해하며 폰을 집었어요. 폴란드에서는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이었어요. 공항 직원에게 물어봤더니 웃으며 답해주더라고요. 여기서는 분실물이 거의 없어 사라져요. 다들 양심적으로 행동하거든요. 저는 점점 혼란스러워졌어요. 제가 생각했던 한국과 너무 달랐거든요. 출구로 나가면서 마지막으로 본 것은 태극기였어요. 바람에 펄럭이는 그 모습을 보며 문득 깨달았습니다. 내가 한국에 대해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구나. 버스에 오르며 친구들과 눈을 마주쳤어요. 모두들 같은 표정이었어요. 놀라움과 당혹감이 뒤섞인 얼굴들 말이에요. 서울로 향하는 길, 창밖 풍경을 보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앞으로 일주일 동안 또 어떤 놀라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버스가 서울 시내로 들어서자 제 눈은 더 이상 믿을 수 없었어요. 끝없이 펼쳐진 고층 빌딩들, 정돈된 도로, 그리고 최신식 자동차들이 질서정연하게 달리는 모습. 이게 정말 한국이야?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어요. 바르샤바와 비교해도 전혀 뒤처지지 않았거든요. 아니, 어떤 면에서는 더 발전되어 보였어요. 가이드 김민수 씨가 저희를 맞아줬는데 첫인상부터 달랐어요. 유창한 영어, 세련된 복장, 그리고 자신감 넘치는 미소. 안녕하세요. 폴란드에서 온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일주일 동안 한국의 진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목적지는 명동이었어요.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저희를 압도한 건 엄청난 인파와 활기였습니다.
사람이 정말 많네. 야쿱이 놀라며 말했어요. 하지만 사람들이 많으면서도 질서정연했어요. 아무도 새치기 하지 않고 보행 신호를 잘 지키더라고요. 명동 거리를 걸으며 본 상점들은 또 다른 충격이었어요. 화려한 네온사인, 최신 유행을 앞서가는 패션, 그리고 세계적인 브랜드들이 즐비했어요. 한 화장품 가게에 들어가서는 완전히 빠져버렸어요. 야, 이 화장품 브랜드들 유럽에서도 엄청 인기야. 이 화장품들 한국에서 만드는 거였네. 저도 궁금해서 들어가 봤는데 매장 직원이 능숙한 영어로 제품을 설명해 주더라고요. 심지어 폴란드어로 된 안내 책자까지 있었어요. 어떻게 폴란드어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제가 물었더니 직원이 웃으며 답했어요. 전 세계에서 오는 관광객들을 위해 준비해 놓은 거예요. 한국은 이제 글로벌 관광 대국이거든요. 점심시간에 한국 음식을 처음 먹어봤는데 이것도 완전한 반전이었어요. 김민수 씨가 저희를 한 불고기 식당으로 데려갔거든요. 불고기요? 이름은 좀 무서운데. 저는 겁이 났지만 접시에 나온 음식을 보고는 놀랐어요. 정말 맛있게 생겼거든요. 한 입 먹어보는 순간 제 편견이 또 한 번 무너졌어요. 우와, 이거 정말 맛있어. 달콤하면서도 고소한 맛이 입안 가득 퍼졌어요. 야쿱도 카밀라도 모두 정신없이 먹어댔어요. 김치는 어때요? 김민수 씨가 웃으며 물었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김치를 맛봤는데 처음엔 매웠지만 점점 중독적인 맛이었어요. 이것도 생각보다 괜찮네요. 식당 사장님이 저희가 외국인인 걸 아시고는 서비스로 디저트까지 주셨어요. 따뜻한 미소와 함께 말이죠. 한국 음식 어때요? 맛있죠? 사장님의 친절한 모습에 저는 감동받았어요. 언어는 통하지 않았지만 진심이 느껴졌거든요. 오후에는 동대문 시장에 갔어요. 거대한 쇼핑몰과 전통시장이 어우러진 독특한 공간이었어요. 와, 여기 진짜 크다. 저희는 넓은 시장을 돌아다니며 구경했어요. 신기한 건 전통적인 물건과 최신 유행 상품이 함께 팔리고 있다는 거였어요. 한 액세서리 가게에서 저는 태극기 모양의 배지를 하나 샀어요. 별 생각 없이 산 건데 나중에 이 배지가 저에게 특별한 의미가 될 줄은 몰랐어요. 저녁에 호텔로 돌아가는 길, 저는 창밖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한국이 이렇게 발전된 나라였다니. 내가 얼마나 무식했을까. 호텔에 도착해서도 놀라움은 계속됐어요. 체크인 과정이 완전 디지털화되어 있었고 방 시설도 유럽의 고급 호텔 못지않았어요. 그날 밤 야쿱과 룸메이트가 되어 이야기를 나눴어요. 마테, 솔직히 어떻게 생각해? 글쎄, 생각했던 것과 완전히 달라. 우리가 한국을 너무 모르고 있었던 것 같아. 맞아. 내일은 또 뭘 보게 될까? 저희는 기대감을 품고 잠들었어요. 처음으로 한국에서의 남은 시간이 기대되기 시작했거든요.
둘째 날 저녁 김민수 씨가 깜짝 발표를 했습니다. 오늘 밤 특별한 곳에 가볼 거예요. BTS 선배들이 자주 공연했던 올림픽 공원 체조 경기장에서 K-팝 콘서트가 있어요. 제 얼굴이 굳어졌어요. K-팝이라니요. 그 유치하고 상업적인 음악을 실제로 봐야 한다고요. 선생님, 꼭 가야 하나요? 차라리 박물관이나. 마르친 선생님이 단호하게 말씀하셨어요. 마테우 씨, 이것도 한국 문화의 중요한 부분이야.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여봐. 콘서트장에 도착했을 때 저는 충격을 받았어요. 수만 명의 사람들이 형형색색의 응원봉을 들고 환호하고 있었거든요. 나이도 국적도 다양했어요. 할머니부터 어린아이까지, 그리고 서양인들도 많이 보였어요. 이게 뭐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온다고. 야쿱도 놀란 표정이었어요. 저희는 K-팝이 일부 10대들만 좋아하는 음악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자리에 앉자마자 음악이 시작됐어요. 거대한 스크린에 화려한 영상이 나오고 무대 위로 가수들이 등장했습니다. 첫 곡이 시작되는 순간 저는 할 말을 잃었어요. 완벽한 안무 라이브 실력, 그리고 무대를 가득 채우는 에너지. 이건 제가 상상했던 그런 허술한 공연이 아니었어요. 와! 저도 모르게 감탄사가 나왔어요. 음악도 생각보다 훨씬 세련됐고 메시지도 의미 있었어요. 꿈과 희망에 대한 이야기였거든요. 관객들이 하나가 되어 떼창을 할 때 저는 소름이 돋았어요. 언어는 달랐지만 음악으로 모든 사람이 연결되는 순간이었거든요. 마테, 저것 봐. 카밀라가 제 팔을 잡고 무대를 가리켰어요. 한 가수가 영어로 인사하고 있었는데 그 다음에 놀랍게도 폴란드어로 고마워요라고 말하더라고요. 관객석에서 폴란드 국기를 든 사람들이 환호했어요. 저희도 그 중에 있었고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이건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을 하나로 만드는 문화의 힘이었어요. 공연 중간에 한 가수가 말했어요. 음악은 국경도 언어도 뛰어넘어요. 우리는 모두 하나예요. 그 말이 제 가슴에 와 닿았어요. 지금까지 저는 서양 음악만이 진짜 음악이라고 생각했는데 완전히 틀렸더라고요. 공연이 끝나고 나서 저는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마테, 어땠어? 야쿱이 물어봤는데 저는 대답할 말이 없었어요. 제가 가진 편견이 완전히 무너졌거든요. 콘서트장을 나오면서 저는 K-팝 굿즈를 하나 샀어요. 그 그룹의 앨범이었어요. 너 진짜 사는 거야? 카밀라가 놀라며 물었지만 저는 당당했어요. 응, 좋은 음악인데 왜 안 사겠어? 그날 밤 호텔에서 저는 그 앨범을 들으며 생각했어요. 내가 얼마나 좁은 시각을 가지고 있었을까? 한국 사람들이 이런 멋진 문화를 만들어냈는데. 야쿱도 변했어요.
핸드폰으로 K-pop 뮤직비디오를 보고 있더라고요. 마테, 이거 봐. 이 뮤직비디오 정말 잘 만들었어. 저희는 밤늦게까지 한국 음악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이제 더 이상 무시할 수 없었거든요. 셋째 날 오후 경복궁을 견학하고 있을 때 큰 일이 벌어졌어요. 카밀라가 갑자기 쓰러진 거예요. 카밀라! 저희가 달려갔을 때 카밀라는 의식을 잃은 상태였어요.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서 정말 무서웠어요. 선생님이 당황하며 구급차를 부르려고 하는데 주변에 있던 한국 관광객들이 먼저 달려왔어요. 괜찮아요? 119 불렀어요. 한 아주머니가 능숙하게 카밀라의 맥박을 확인하고 계셨어요. 알고 보니 간호사셨더라고요. 또 다른 아저씨는 자신의 물을 가져와서 카밀라 이마에 올려주셨고 한 학생은 부채질을 해줬어요. 외국인 친구들이네요. 걱정 마세요. 한국 의료진 최고예요. 아주머니의 말에 저는 감동받았어요. 전혀 모르는 외국인인데도 진심으로 걱정해주시는 모습이었거든요. 구급차가 도착하는데 걸린 시간은 정확히 4분이었어요. 폴란드에서는 최소 15분은 걸릴 텐데 말이에요. 더 놀라운 건 구급대원들의 대응이었어요. 카밀라를 살피면서 동시에 태블릿으로 병원과 실시간 연결을 하더라고요. 지금 환자 상태 전송했습니다. 병원에서 준비하고 있어요. 구급차 안에서도 치료가 시작됐어요. 링거를 마치고 각종 검사를 하면서 병원 의사와 화상통화까지 했어요. 환자 의식 돌아왔습니다. 혈압 정상 범위로 회복 중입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의료진이 대기하고 있었어요. 구급차에서 전송된 정보를 바탕으로 치료 준비가 완료된 상태였죠. 외국인 환자죠? 통역사 준비되어 있습니다. 정말 체계적이었어요. 카밀라는 30분 만에 완전히 회복됐고 의사 선생님이 설명해 주셨어요. 단순한 탈수증이었어요. 한국의 날씨에 적응 못해서 생긴 일이에요. 하루 푹 쉬면 괜찮을 거예요. 그런데 정말 감동적인 건 그 다음이었어요. 경복궁에서 카밀라를 도와줬던 그 아주머니가 병원까지 찾아오신 거예요. 애가 괜찮나 해서 왔어요. 이거 몸에 좋은 차인데 마셔보세요. 전통차를 가져와 주시면서 카밀라 걱정을 해주시는 모습에 저는 눈물이 날 뻔했어요. 정말 고맙습니다. 어떻게 모르는 외국인에게 이렇게 잘해주세요? 제가 물었더니 아주머니가 웃으며 답하셨어요. 사람이 어려울 때 도와주는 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우리 아이가 외국에서 아파도 누군가 도와주길 바라잖아요. 그 말에 저는 정말 감동받았어요. 국적이 다르고 언어가 달라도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은 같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병원비를 결제할 때도 놀랐어요. 외국인인데도 그리 비싸지 않았어요. 게다가 처리 속도도 빨랐고 모든 서류가 영어로 번역되어 있었어요. 한국은 외국인도 잘 돌봐주는구나. 마르친 선생님도 감탄하셨어요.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생각했어요. 한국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 완벽한 의료 시스템, 그리고 외국인을 배려하는 문화까지. 이런 나라가 후진국일 리 없잖아요. 그날 밤 카밀라가 말했어요. 마테, 나 한국 정말 좋아졌어. 사람들이 이렇게 친절할 줄 몰랐어. 저도 같은 생각이었어요. 한국은 단순히 경제적으로만 발전한 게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까지 아름다운 나라였어요. 일주일째 되는 마지막 날, 저는 N서울타워에 올라가 있었어요. 서울 전체가 한눈에 보이는 그곳에서 지난 엿새를 되돌아보고 있었죠. 정말 아름답다. 야쿠비 감탄하며 말했어요. 서울의 야경이 반짝이는 모습은 정말 장관이었어요. 김민수 씨가 저희에게 물어봤어요. 일주일 동안 어떠셨어요? 처음 생각했던 한국과 많이 달랐죠? 저는 할 말이 너무 많았어요. 완전히 달랐어요. 제가 얼마나 무식했는지 깨달았어요. 정말 그랬어요. 일주일 전에 저와 지금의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었어요. 처음에는 왜 후진국에 가야 하나 싶었는데 지금은 한국이 폴란드보다 더 발전된 면이 많다고 생각해요. 카밀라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요. 특히 사람들이 너무 친절해요. 제가 아플 때 도와주신 분들을 절대 잊을 수 없어요. 마르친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게 바로 교육여행의 목적이야. 편견을 버리고 새로운 문화를 이해하는 거지. 그때 김민수 씨가 마지막 질문을 했어요. 그럼 여러분이 생각하는 진짜 선진국의 기준은 뭐예요? 저는 잠시 생각해보고 답했어요. 경제력도 중요하지만 사람들이 서로를 배려하고 도와주는 마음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기술이 사람을 위해 사용되는 것이요. 야쿠비 이어서 말했어요. 맞아요. 한국은 최첨단 기술과 따뜻한 인정이 함께 있는 나라인 것 같아요. N서울타워에서 내려와 마지막 쇼핑을 했어요. 저는 부모님과 친구들을 위해 한국 전통차와 K-pop 앨범, 그리고 한글이 적힌 티셔츠까지 샀어요. 너 정말 변했다. 카밀라가 웃으며 말했어요. 응, 나도 알아. 좋은 쪽으로 변한 것 같아. 그날 저녁 마지막 만찬에서 저희는 일주일 동안의 경험을 정리해봤어요. 인천공항에서 본 최첨단 시설들, 서울 거리의 질서와 활기, 맛있었던 한국 음식들, 감동적이었던 K-pop 콘서트, 카밀라가 아플 때 도와준 한국인들의 따뜻함, 모든 곳에서 느낀 디지털화와 편리함. 정말 꿈 같은 일주일이었어. 저는 진심으로 말했어요. 처음에는 일주일이 너무 길게 느껴졌는데 이제는 더 머물고 싶었거든요. 마르친 선생님께서 마지막 말씀을 해주셨어요. 여러분이 이번에 배운 건 한국 문화만이 아니에요. 편견 없이 세상을 보는 법을 배운 거예요. 그 말이 정말 와닿았어요. 저는 한국을 통해 세상을 보는 새로운 눈을 얻었거든요.
호텔방에서 마지막 밤을 보내며 저는 다짐했어요. 폴란드로 돌아가면 한국의 진짜 모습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줘야겠어. 그리고 다른 나라에 대해서도 편견을 갖지 말자. 인천공항에서 폴란드로 떠나는 비행기에 올라타며 저는 아쉬움이 컸어요. 일주일 전 같은 공항에 도착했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마음이었거든요. 정말 떠나기 싫어. 야쿱도 같은 마음이었어요. 나중에 꼭 다시 와야겠어. 비행기 창문으로 서울이 점점 멀어지는 걸 보며 저는 눈물이 날 뻔했어요. 그 도시에 제 편견과 무지함을 묻고 왔거든요. 바르샤바에 도착했을 때 부모님이 마중 나와 계셨어요. 마테우시, 어떻게 지냈니? 별일 없었지? 아버지가 걱정스럽게 물어보셨는데 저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답했어요. 아빠, 정말 최고의 여행이었어요. 한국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100배는 더 멋진 나라였어요. 어머니가 놀라셨어요. 정말? 내가 그렇게 가기 싫어했는데. 집으로 가는 차 안에서 저는 일주일 동안의 경험을 이야기해드렸어요. 부모님도 신기해하셨어요. 그럼 한국이 정말 그렇게 발전한 나라구나. 우리가 너무 모르고 있었네. 집에 도착해서 제일 먼저 한 일은 소셜미디어에 한국 여행 후기를 올리는 것이었어요. 편견이 얼마나 무서운 건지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정말 놀라운 나라예요. 사진과 함께 올린 글에 친구들이 놀라며 댓글을 달았어요. 마태, 너 정말 변했다. 한국이 그렇게 좋았어? 나도 가보고 싶어. 학교에 가서도 변화는 계속됐어요. 저희 반 친구들이 한국 여행 이야기를 들려달라고 했거든요. 정말 K-pop 콘서트가 그렇게 감동적이었어. 한국 음식이 맛있었다고. 한국어 배우고 싶어. 저는 열정적으로 한국에 대해 이야기해줬어요. 그리고 한국에서 산 K-pop 앨범을 친구들에게 들려줬더니 모두들 좋아하더라고요. 마태, 너 때문에 우리도 한국에 관심 생겼어. 몇 달 후 저는 학교에서 한국 문화 동아리를 만들었어요. 한국어 공부도 하고 한국 음식도 만들어 먹고 K-pop 댄스도 배웠어요. 더 놀라운 건 저희 학교에서 내년 수학여행지로 한국을 또 선택했다는 거예요. 제가 열심히 추천한 덕분이었죠. 마테우시 덕분에 우리 학교가 한국과 자매결연까지 맺게 됐네. 교장 선생님께서 웃으며 말씀해 주셨어요. 대학 진학을 앞둔 지금 저는 국제관계학을 전공하려고 해요. 그리고 한국어도 제2외국어로 배우고 있어요. 왜 갑자기 한국어를? 친구들이 물어보면 저는 이렇게 답해요. 한국에서 배운 건 언어가 아니라 세상을 보는 법이었어요. 편견 없이 다른 문화를 이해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거든요.
몇 달 전에는 한국에서 교환학생을 온 친구를 만났어요. 서울대학교에서 온 김지수라는 친구였는데 저는 그 친구에게 바르샤바를 안내해줬어요. 마테우시, 정말 고마워. 너처럼 친절한 친구가 있어서 폴란드가 좋아졌어. 지수의 말을 들으며 저는 깨달았어요. 제가 한국에서 받았던 그 따뜻함을 이제 다른 사람에게 전해주고 있구나 하고요. 지금도 저는 가끔 한국에서 찍은 사진들을 봐요. N서울타워에서 내려다본 서울 야경, K-pop 콘서트장의 열기, 경복궁의 아름다운 모습들. 그리고 다짐해요. 언젠가 꼭 다시 한국에 가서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싶다고요. 편견은 무지에서 나온다는 말을 이제 진정으로 이해해요. 한국 여행은 단순한 관광이 아니라 제 인생을 바꾼 소중한 경험이었어요. 그리고 지금 저는 확신해요. 한국은 정말 대단한 나라라고요. 마테우시의 일주일간 한국 여행기 어떠셨나요? 편견이라는 벽을 허물고 나니 보였던 한국의 진짜 모습. 첨단 기술과 따뜻한 인정이 어우러진 우리나라의 매력을 외국인의 시각에서 생생하게 느끼실 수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일궈낸 이 나라가 세계인들에게 어떻게 인식되고 있는지, 그리고 진정한 선진국이란 무엇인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셨기를 바랍니다. 이런 감동적인 해외 반응 이야기가 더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인생은 선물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